안녕하세요. Rhino 강좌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space 관련 편, 편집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space 편집 명령어도 종류가 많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어, extend, extend, space를 연장하는 extend space 하고요. fillet, 그 다음에 chamfer, 그 다음에 어, variable radius space fillet, 가변형 반지름 어떤 fillet이란 건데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fillet과 chamfer, 그 다음 blend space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자, 일단 첫 번째 extend space는요, space를 연장하는 명령입니다. 자, 일단 front 하면서, 자, 요런 하나의 어떤 커브를 만드시고요. 어, 자, 이거 커브를 하나 더 만들까요? 자, 두 개의 커브를 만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커브를 space tool에서 push pull, 어, extrude 기능을 통해서 자, 면을 뽑아 놓도록 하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push pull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어떤 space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어, extend untrimmed space라겠죠? 자, 클릭하시고요. 어, extend 하고자 하는 space의 edge를 선택하라. 자, edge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어, 그러니까 extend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그 위치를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 밀리미터죠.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자, 이렇게 보시고 어, extend, 즉 연장하고자 하는 길이만큼 선택을, 어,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움직입니다. 그다음 마우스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원래 있던 이 방향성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 space의 어떤 방향성이 현재 아래, 아래쪽 방향으로 향하고 있죠. 이 방향 그대로 어, 이 엣지 자체가, 그러니까 어, space edge 자체가 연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죠. 엣지를 선택하시고요. 자, 연장하고자 하는 길이만큼 마우스를 드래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길이만큼 들어가시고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사용자가 지정한 크기만큼 이렇게 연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보시면 두 가지 비교를 보시면은 첫 번째 요 space는 이, 이 끝부분이 항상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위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 space가 갖고 있던 면의, 어, 면의 방향성에 따라서 이렇게 extend, 어, extend가 이루어진 걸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렇죠? 이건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고 이거는 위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어, fillet space입니다. Fillet은 space에다가 어떤 fillet을 적용하는 건데요. 자, 다각형을 하나 그려보고요. 자, 이걸 어, extrude 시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extrude가 됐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요 수직면, 수직면들을 fillet을 처리할 겁니다. 자, fillet 적용하시고요. 반지름 값을 음, 이 점 오 정도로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엣지, 두 번째, 두 번째 엣지 선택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fillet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다시 명령 실행하시고요. 이번에는 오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trim이 yes로 되죠. 잘라내기입니다. 자, 이렇게 자동으로 잘려나가서 trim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명령 실행합니다. 다시 명령 실행하시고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fillet 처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chamfer입니다. 자, chamfer. 자, 거리가 나오죠? 삼 콤마 삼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 밀리미터라는 뜻이죠. 자, 첫 번째 엣지, 두 번째 엣지. 자, 이렇게, 어, 잘려나, chamfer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오 콤마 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콤마 오. 역시 trim은 yes로 되어 있습니다. trim이 no일 경우에는, 어, 잘려나가지 않겠죠? 자, <coughs> chamfer 이렇게 잘려나가고요. Chamfer 잘려나가고요. Trim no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Trim을 yes로 다시 바꿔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려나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chamfer가 되겠죠. 자, 그다음 variable인데요. 어, 자, 다시 오각형을 하나 만들고요. 자, 이걸 복사, 하나를 복사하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variable, 어, variable radius space fillet이 되어 있죠. 가변형입니다. 자, 원래 필, fillet을 적용, fillet이나 chamfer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 위쪽이나 아래쪽, 아래쪽의, 어, 크기, 그러니까 radius나 chamfer의 길이가 같게 되죠. 하지만 variable을 사용하게 되면은 위쪽과 아래쪽의 어떤 다른 특정 지점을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반지름 삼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엣지, 두 번째 surface 선택하시고, 보시면은 위에 위쪽 방향에 삼, 아래쪽에 삼이 되어 있죠. 이 상태 그대로 그냥 엔터키를 치시면은 위쪽과 아래쪽이 똑같이 삼인 상태로 fillet이 적용이 됩니다. 다시 명령을 실행합니다. 자, 이번에 아래쪽을 마우스 요 지점 있죠. 이걸 클릭을 한 다음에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드래그 해보세요. 그러면은 fillet이 되는 반지름 크기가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마우스를 놓으시면요, 십육 밀리미터라고 나옵니다. 자, 엔터키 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아래쪽은 반지름이 크고요, 위쪽은 좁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가변형이라는 의미 자체가 위쪽과 아래쪽의 반지름 크기를 바꾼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명령을 실행하시고요. 이번에는 위쪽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립니다. 자, 아래쪽은 좁아지고 위쪽은 커졌습니다. 자, 반대되죠? 이런 형태로, 어, fillet도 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Chamfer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가변형 chamfer입니다. 삼, 자, 위쪽입니다. 위쪽을 좀 더 크게 합니다. 자, 위쪽은 넓어지고 아래쪽은 좁아지죠. 다시 명령 실행하시고요. 이번 아래쪽을 좀 더 크게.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죠. 이게 바로 가변형 fillet, fillet과 가변형 chamfer. 자, variable fillet, variable chamfer, 어, 두 가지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lend가 있는데요. Blend space는 아주 자주 쓰는 기능 중에 또 하나죠. 어, 말 그대로 blend 하는 겁니다. Blend curve와 같은 건데요. 어, 보통 접시라든지 재떨이, 싱크대 같은 거 이런 거 만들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어, 접시를 만든다고 가정하면요. 자, 동그란 형태의, 어, 서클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더 큰 형태의 서클을 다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offset으로 복사를 해서 면을 생성할 겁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면을 생성합니다. 어, planar space로 planar curve죠. 자, 면을 이렇게 생성하시고요. 자, 생성된 거 보시죠. 바깥쪽에 있는 커브를, 어, 이동 툴을 이용해서 약간 위쪽으로 이동시킵니다. 자, 접시는 잘 알다시피 위쪽은 넓고 아래쪽으로 가서 좁아지죠. 그걸 응용을 하는 거죠. 자, planar curve 실행합니다. 자, select segment for first edge, 첫 번째 엣지를 선택하라. 자, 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이 연결돼서, 어, 접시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죠. 자, 안쪽에 있는 엣지와 바깥쪽에 있는 엣지를 선택합니다. 엔터키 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곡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이 곡선을 요 Adjust Blend Bevel을, bevel 이걸 이용해서 조절합니다. 즉 bevel이라면 각도입니다. 각도. 자, preview를 체크하시고요. 자, 첫 번째 어, 위에 겁니다. 위에 거는 위쪽 부분의 어떤 곡률을 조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아래쪽은 아래쪽의 모양을 조절합니다. 자, 오케이 누르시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부드러운 형태의 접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아래쪽은 어, planar curve로 면을 만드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요. 전체 선택하시고 조인 누릅니다. 자, 그러면 polysurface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것뿐만 아니라 타원, 타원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타원도 마찬가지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offset을 시키고요. 자, 면을 생성합니다. 자, 바깥쪽에 커브를 위로 올려주고요. 자, 블렌드 커브로 연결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는 바와 같은 어, 타원 형태의 접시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용기 같은 것도 되겠죠. 뭐 이런 방식으로 세수대 같은 것도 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식이 있는데요. 이번엔 싱크대 같은 거 모양을, 싱크 개수대 있죠. 개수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싱크 개수대가 일반적으로 사각 형태를 이루기 때문에 어, 자, 사각형을 그리는데 어, 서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요. 다시 크게 그립니다. 그 다음에 offset 기능을 통해서 자, 면을 만듭니다. 역시 위로 올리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거는 곡선반이 아니라 직선이기 때문에 blend curve를 하게 되면 한쪽 방향으로만, 어, 서클이, 어, 그러니까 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엣지, 두 번째 엣지. 자, 꼬이죠? 꼬인 거는 지금 보시면은 이 선 자체가 완전히 꼬여져 있습니다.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위치를, 어, blend curve로, 어, 마우스를 클릭할 때 위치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 끝부분, 그 위쪽의 끝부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커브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커브의 곡률을 좀 조절하시고요. 영 점 이칠이, 영 점 육사이입니다. 영 점 이칠이, 영 점 육사이. 자, 오케이 버튼 누르시고요. 다시 명령 실행하시고 똑같은 방식으로 아, 취소하고요. 영 점 이칠이, 영 점 육사이죠. 자, 똑같이 값으로 오케이 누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 면을 각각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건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곡선 형태로 이루어져 있죠. 자, 곡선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blend curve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어, 패치 명령을 써야 됩니다. 패치나, 어, 또는 여기 패치나 또는 Network of Curve를 이용해서 면을 생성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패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urface를 선택하라. Surface edge와 커브 두 가지가 있죠. 앞에서 이 부분을 제가 Surface edge 했기 때문에 Surface, Surface edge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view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면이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어, 여기 Adjust Tangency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어, 이렇게 굴곡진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요 부분, 요 부분일 때는 요 값을, 어, U와 V의 spanner, 즉 정점을 씁니다. 이걸 조절하셔 가지고 부드러움의 정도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곡선 부분이 아니라 <clears throat> 직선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Adjust Tangency를 체크를 없애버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괜찮죠? 자, 오케이 누릅니다. 자, 어, 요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치 명령 실행하시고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Planar curve로 면을 생성하시고요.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어, join, join 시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Surface tool들의 기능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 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